신흥1구역 급매주택 나와서 올려드립니다. 104형과 5구형 입주권 2개 신청 가능한 주택입니다. 매매가 6억 6천인데요. 입주권 하나 받는 주택 매매가로도 낮은 가격입니다. 자, 평당가 3,295만원이고요. 임대보증금 1억 1,300에 월 임대료 60만원 나옵니다. 자, 한 개층이 지금 주인이 거주하고 있어서요. 입주도 가능하고요. 입주 조건으로 하는 대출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출 받지 않은 상태에서도 실투자금은 5억 4,700만 원입니다. 자, 대지는 66.1제곱미터고요. 공시지가 320만 3천원입니다. 개별 주택가 2억 8,100만 원으로요. 아주 높습니다. 공시지가도 높은 편에 속하고요. 건물 178제곱미터입니다. 주택 용도로 모두 되어 있어서요. 104형과 5구형 아파트 입주권 2개 신청 가능하겠습니다. 예상 권리가는 5억 5,500 정도고요. 피는 1억 500만원 정도로 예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104형과 5구형 아파트 2개 받았을 때 분담금은요, 11억 7,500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총 매입가는 18억 3,500 정도로 이렇게 예상해 보면 되겠고요. 자, 신흥 1구역은 2020년에 구역 지정됐고요. 올해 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사업시행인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총 4,300세대고요. 조합원 수는 약 2,200명입니다.